꽃길로 갑시다. 꽃길로 갑시다. 아, 오늘은 디모데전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디모데전서는 에, 바울이 에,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낸 개인 편지다. 아, 이 디모데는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부터 동, 어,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어, 그런, 어, 나이가 차이가 많은 영적인 아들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청년이었습니다. 이 디모데가 영적으로 잘 자라, 아, 이제 바울이 이, 이 옥에 갇히고, 이 디모데는 아, 이제 교회의 파송을 받아, 아, 교회를 목회를 하게 되는데, 어, 이 디모데전서를 기록할 때는 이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어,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을 아마 여러 교회들을 에, 돌보고 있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아, 이 디모데에게 보낸 개인 편지로 목회서신, 목회서신은 세 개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이 세 개가 있, 있죠. 어, 이 목회서신 중 하나다. 로마에서의 일 차 투옥, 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보면 로마의 셋방에 감금을 당하죠. 일 차 투옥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에이디 육십 년, 육십일 년경으로 추측이 됩니다. 아, 일 차 투옥에서 이 년 동안 갇혀있다가 풀려납니다. 풀려난 후에 이 차 투옥, 아마 육십칠 년경인데 이때는 이제, 에, 로마 감옥에서 순교를 당하는 그 투옥입니다. 아, 이 이 차 투옥 이전에, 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일 차 투옥과 이 차 투옥 사이에, 에, 바울이, 에, 이제, 에, 풀려나 있을 때 그때 이 디모데전서를 기록했을 것으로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저자는, 아, 일 장 일 절에 바울이 기록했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고 내적 증거죠. 그 다음에 폴리갑이나 클레멘트 등 초대 교부들도 목회서신들 바울 저작권을 지지한다. 예, 에, 디모데전서나 디도서가 바울이 지었을 것이라고 다, 아, 입을 모아 말한다라는 말입니다. 왜, 에, 이런 얘기를 하냐면 사실은 바울 서신 중에서 가장 의심을 많이 받는 것이 목회서신들입니다. 목회서신들은 바울이 쓴 게 아니라 그 후에 누군가가 지어서 바울의 이름을 붙여서 그렇게 바울 서신이라고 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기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성경대로 믿는 게 중요하죠. 분명히 바울이 보낸 편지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바울의 저작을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기록 목적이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근처 소아시아 교회들을 돌보던 목회자 디모데. 에, 우리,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한 목회자가 여러 교회를 돌보았죠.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는데, 에, 저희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거제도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그때 거제도 전체에 고신교회가 열다섯 교회인가 있었는데 목, 목사가 혼자였대요. 그래서 그 열 몇 개 교회를 순회하면서 어, 이제 세례식이라든지 뭐 성찬식을 집례를 하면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디모데도 목회자가 충분하지 않을 때는 어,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하지만 그 근처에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일곱 개 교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사데, 예, 이런 일곱 교회라든지, 예, 아니면 뭐 골로새 교회, 뭐 이런 교회들이 근처에 있는 교회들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런 교회들을 에, 아마 순회하면서 목회를 했지 않을까 추측을 합니다. 주로 에베소 교회를 에, 목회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디모데를 격려하고 그 다음에 권면하기 위해서 아, 목회 지침서다. 이게 이 디모데전서를 에, 설명할 수 있는 제일 간단한 단어인 것 같아요. 목회자로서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느냐, 목회 지침서. 그래서 어, 저는 이 디모데 전후서를 읽을 때 마음이 남다르죠. 이것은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목회를 할 것인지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어, 어, 특별한 마음으로 읽게 됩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목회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 뭐 내용들을 쭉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가지 목회에 대한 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저는 목회 지침서다 간단하게 그렇게 붙이고 싶습니다. 디모데전서의 구조를 보시면 어, 처음에 인사, 아, 그 다음에 개인적인 당부를 먼저 합니다. 에베소에서 디모데의 임무가 어떤 것이다. 그 다음에 바울이 경험한 복음을 설명한다. 이 항상 이 바울은 첫, 첫 편지 초반에 이제 당부하고 기도하고 이런 내용을 쓰면서 이 복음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가 봐요. 이 디모데전서에서도 이 복음에 대해서 또 어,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게 에, 이런 이런 의미에서 어, 바울 사도가 또 얘기를 하게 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핍박자요, 폭행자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나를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 이렇게 변화가 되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 이런 고백들을 이 디모데전서에서 하게 되죠. 어, 그리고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책임을 맡기는, 에, 네가 아, 이 목회자로서 어, 맡은 소임을 다할 것을 부탁하는 그런 내용들이 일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장부터 사 장 사이에서는 이 공동체에 대한 지침, 이 교회에 대한, 교회에 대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좀 구체적인 메시지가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나요. 먼저는 이제 공중 기도의 중요성과 범위, 교회가 무엇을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이런, 이런 것에 관한 내용들, 어, 기도의 종류는 어떤 것이고 또 기도해야 할 내용이 어떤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에, 설명해주고 있고요. 여성도에 대한, 이게 이제 왜 이, 이 여성도에 대한 부분을 좀 자세하게 얘기할까? 아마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성도들이 여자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도가 많기도 하고 또 여성도들 가운데 또 교회에 적잖은 어, 어려 문제를 일으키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하여 설명을 하고, 특별히 이 당시는 이제 남자들이 어, 어, 수가 많이 부족합니다. 아, 일찍 죽는 경우가 마, 많았고요. 어, 특별히 뭐 부역이나 전쟁 때문에 죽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홀로 된 과부들이 많아서 이런 구제의 문제들도 교회의 중요한 아, 문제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이제 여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남, 남자, 남자 성도들과 여자 성도들을 좀 따로따로 그렇게 에, 권면을 하는 장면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교회 직분자들, 직분자들은 어떤 사람들을 직분자로 세워야 되는지, 또 어, 직분자들을 세울 때 뭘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합니다. 아, 교회의 감독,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교회의 집사, 아, 감독은 오늘날 얘기하면 교역자 혹은 장로님, 그리고 뭐 교회 집사님 세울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특성 삼 장에서 어, 살아계신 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교회고 어, 진리의 기둥과 터다, 이런 식으로 교회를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는 교회의 여러 가지 위협들, 특별히 교회 안에서 거짓말하는 자들에 대한 그 경계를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고요. 어, 디모데에게 에, 특별히 에, 훈련을 할 것을 에, 그렇게 에, 부탁을 합니다. 뭘 훈련해야 됩니까? 아, 경건에, 경건을 훈련해야 된다.
이 경건이라는 것은 어, 결국은 쉽게 설명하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에, 친밀하게 세우는 훈련을 해야 된다. 목회자가 제일 중요한 훈련 가운데 하나가 경건을 연습하는 것이다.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다. 이것을 에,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장에서는 교회 안에서의 훈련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는데, 교회에서 이제 좀 목회 세부적인 사항들을 좀 이 오 장에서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예를 들면 어, 과부에 대한 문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과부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예, 그 다음에 어, 어, 교회의 지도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우하고 주의할 것인지, 예, 또 어, 어, 사람을 편견 없이 공평하게 대우, 대우해 줄 것을 편견 가지지 말고 성도들을 돌볼 것을 부탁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건강관리를 또 부탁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늘 예, 옳은 길, 선, 바른 길을 에, 아, 선택하고 행할 것을 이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에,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목회적인 에, 말 그대로 조언들을 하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이게 선배 목회자로서 나이가 지긋한 아, 선배 목회자자 영적인 아버지로서 예, 디모데에게 예, 목회의 전반적인 사항들을 그렇게 조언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육 장에는 뭐 여러 가지 기타 권면들입니다. 종과 상전에 대해서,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부의 위험이 대해서, 이 부에 대해서 디모데전서가 좀 많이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사람의 목표에 대해서, 부자에 대해서, 부활하는 자들이 어떤 위험에 빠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런 내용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인사, 아, 맺은 말, 에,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내게 부탁한 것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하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축도를 하고 마치게 되죠. 아, 이런 내용들이 디모데전서에서 어, 다뤄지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결론은 아, 바울은 에베소에서 목회하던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 지침을 에, 주고 있다. 목회 지침, 목회 지침서, 이게 디모데전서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잘못된 주장과 거짓 가르침 경계를 매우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후반에 쓰여진 모든 바울 서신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 매우 강하게 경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상적인 생활 방식에 대해 경계를 해야 된다.
교회에서는 여성의 역할, 여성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한댔죠. 감독, 집사, 성도, 개개인들의 자격과 역할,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되고 또 어떤 사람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예, 구체적으로 이게 이제 목회적인 목회적인 차원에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목회자 디모데에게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 기술을 전수하는 것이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를 자주 읽다 보면 아, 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 생기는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그런 좀 아, 기회가 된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 꼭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 이렇게 목회 지침서였죠. 목회 지침서를 꼭 우리가 읽어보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목회자가 아닐지라도 어, 목회 지침에 대해서 좀 알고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 유익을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큐티하고 있죠? 큐티하는 내용과 겹치기 때문에 아마 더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